여러분, 아직도 공 잘 치는 법 영상만 찾아보고 계신가요? 제자리에서 공은 곧잘 맞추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실력이 늘지 않는 분들의 이유는 바로 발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어메이징 에이미입니다. 여러분, 코트 위 선수들이 공을 치기 전 항상 이렇게 통통 튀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 이 풋워크 리듬감, 이게 바로 선수와 아마추어의 결정적 차이인데요. 테니스는 공의 속도, 회전, 각도가 매 순간 바뀌는 경기이기 때문에 결국 승부는 스윙이 아니라 풋워크 리듬감에서 갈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서도 가능한 실전에서 바로 써먹는 풋워크 리듬 루틴 알려드릴게요. 이걸 꾸준히 익히시면 코트 위에서 몸이 먼저 반응하는 기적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기초 스플릿 스텝 루틴이에요. 이렇게 연습하시면 공 없이도 반응감을 키울 수 있는데요. 이 연습의 목표는 타이밍 감각과 착지 밸런스예요. 우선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선 뒤 라인을 중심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열 번씩 삼 세트를 해주세요. 그 다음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서신 뒤 무릎은 살짝 굽혀서 중심을 앞쪽으로 둡니다. 그리고 통통 리듬으로 가볍게 뛰다가 내가 박수치는 타이밍에 양발을 동시에 착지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착지 순간인데요. 무릎이 너무 펴지면 충격이 그대로 올라오니까 살짝 굽힌 상태에서 충격을 흡수하는 게 포인트예요. 가능하면 거울 앞에서 보거나 폰으로 영상을 찍어서 내 착지 타이밍과 밸런스를 체크해보세요. 스플릿 스텝은 실전 감각을 가장 빠르게 익히는 루틴이에요. 익숙해지시면 공을 보기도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이 연습을 열 번씩 삼 세트 해주셨다면 이제 응용을 해볼 건데요. 방향 전환을 추가해볼게요. 이 연습의 목표는 스플릿 스텝 후 반응과 이동의 연동감이에요. 스플릿 스텝으로 착지를 하신 뒤 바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한두 걸음 빠르게 이동 후 그리고 다시 중앙으로 복귀해보세요. 리듬은 통통 스플릿 스텝, 이동, 그리고 복귀. 이 템포가 몸에 익으면 실제 코트에서 반응 후 이동까지가 자연스럽게 연결돼요. 오른쪽 다섯 번, 왼쪽 다섯 번씩 삼 세트 진행해보세요. 스플릿 스텝 후 방향 전환이 자연스럽게 되신다면 코트 위 리듬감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 풋워크 리듬 루틴은 사이드 스텝입니다. 이건 짧은 거리에서 밸런스를 유지하는 리커버리 루틴인데요. 리듬은 스플릿 스텝 후 뛰어가서 샷을 친 후 사이드 스텝으로 센터 복귀. 끊기지 않고 부드럽게 좌우 좌우로 이동해보세요. 무릎은 낮게 유지하면서 좌우 좌우 이동을 할 건데요. 체중을 발끝이 아니라 약간 엉덩이 중심으로 이동을 해야 몸이 흔들리지 않아요. 사이드 스텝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리듬을 유지하고 중심을 다시 세우는 루틴이에요. 이 감각이 익숙해지시면 코트에서 언제나 준비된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사이드 스텝이 되신다면 이제 크로스오버 스텝을 해볼 건데요. 공을 치고 나서 중앙으로 얼마나 빨리 돌아오느냐, 이게 바로 실력의 차이를 만드는 포인트예요. 크로스오버 스텝은 긴 거리 이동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복귀하는 방법인데요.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 베이스라인 코너 쪽에서 공을 치고 다음 샷을 위해 센터로 돌아와야 할 때 이때 필요한 게 바로 크로스오버 스텝이에요. 크로스오버 스텝 리듬은 이렇게 잡아보세요. 스플릿 스텝 후 샷을 치고 크로스오버 스텝으로 센터 복귀. 오른쪽으로 두세 걸음 이동하면서 포핸드 스윙을 하신 뒤 오른쪽 발을 크로스 앞으로 넘기면서 중앙으로 복귀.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반복해보세요. 앞발이 교체될 정도로 빠르게 이동하면서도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이 크로스오버 스텝은 센터 복귀 속도를 두 배로 빠르게 만들어주니 꼭 이 루틴도 익혀주세요. 마지막은 크로스오버 스텝을 응용한 뒤로 물러나는 볼 처리인데요. 볼이 깊고 로브로 올 때 뒤로 빠지며 밸런스를 유지하는 스텝이에요. 이 스텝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상체를 정면으로 유지한 채 뒷걸음질로 물러나는데 이럴 경우 타이밍이 늦을 뿐만 아니라 넘어져 부상의 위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스텝을 연습하실 땐 스플릿 스텝을 하신 뒤 낮은 자세에서 뒤로 이, 삼 보 크로스오버 스텝을 활용해 주세요. 이때 공이 포핸드로 올 경우 왼발을 먼저 크로스오버 스텝으로 출발한 뒤 공을 칠 때는 밸런스 잡는 발은 오른쪽이에요. 백핸드로 올 경우 오른발을 크로스오버 스텝으로 출발한 뒤 왼발이 중심발이 되셔야 합니다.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테니스는 라켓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발로 하는 운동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이 풋워크 리듬감 루틴을 하루에 십 분씩 딱 이 주만 한번 해보세요. 공이 오기도 전에 여러분들의 몸이 반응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작은 성취는 나만의 디자인된 루틴에서 시작돼요. 지금 내가 테니스를 위해 하고 있는 루틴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앞으로 코트 안 스킬뿐만 아니라 코트 밖 루틴까지 어메이징 에이미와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